네, 월요일 첫 번째 시청자님 사연부터 받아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네.
어떤 종목이 궁금하신가요?
네, 오스템임플란트요.
오스템임플란트요?
네.
예, 매수가 비중 어떻게 되시나요?
26,600원에 15%입니다.
26,600원에 사셨고 15%요.
예, 네.
알겠습니다. 시청자님, 혹시 언제쯤 들어가신 건가요?
아, 이게 한 여러 번에 오래 전서부터, 오래 좀 됐습니다. 예.
아, 한참 갖고 계셨어요?
네, 네.
비중 조절도 좀 있으셨고요.
네, 네.
그러시군요. 지금 거래 재개되기 전에 미리 좀 사두시고 그 후에 좀 좋은 흐름으로 나타나면서 수익을 잘 즐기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우선 축하드리고 어떤 부분이 궁금하셔서 전화 주시게 됐나요?
네. 아, <clears throat> 글쎄, 지금 그 성장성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또 올라오기도 많이 올라왔고, 그래서 앞으로 이걸 뭐 좀 더 가야 되는 건가, 아, 뭐, 목표가를 어느 정도 측정을 해야 되나, 그게 궁금합니다.
네. 네. 아, 그러시군요. 알겠습니다.
네, 네.
기대는 되는데 너무 올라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신다고 하니까요.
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 저희 종가 보고 전략 짚어드리니까요. 잠시 전화 끊지 마시고 기다려주세요.
네.
네. 아, 오스템임플란트입니다. 갖고 계시면서 수익을 좀 보고 계시죠. 26,000원대 들어가셨는데요. 오늘 종가입니다. 0.14% 오르면서 35,200원에 거래가 마감이 됐습니다. 네, 한때는 좀 안 좋은 소식으로 시끌했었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사업 분야부터 좀 기본적인 측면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용구 전문가님, 예. 오스템임플란트 하면은 치과용 기기를 만드는 업체라고 잘 알려져 있잖아요.
예.
실적이 좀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먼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일단 뭐 사업 내용 자체는 너무 쉬운 종목이라 뭐 사업에 대해서는 별다른 크게 설명을 해드릴 건 없을 것 같고요. 치과용 임플란트 그리고 치과용 기자재들 이런 것들을 좀 판매를 하고 있고, 임플란트 시장 자체는 뭐 꾸준합니다. 이제 보면은 이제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이제 임플란트 치료를 받는 경우가 상당히 좀 많이 있는데, 과거에는 그냥 다 틀니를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단단하게 임플란트로 고정을 시켜가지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좀 많죠. 그래서 작년에 이제 영업이익은 대략적으로 189억 원 정도를 기록했고, 올해는 이제 지배주주 귀속손익상으로 봤을 때 200억 원 정도를 좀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해외 쪽에서 지금 사업이 사실상 국내에서는 굉장히 압도적인데 해외 쪽에서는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시장이 좀 확대가 잘 되지 않고 있다고 해야 될까요? 그 경쟁력이 좀 밀려가지고, 그래서 해외 자회사 쪽에서 약간 좀 과거에는 손실이 좀 많았었는데 그런 부분들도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되고 있다고 하니까요. 그 부분 한번 긍정적으로 사업 펀더멘털적인 측면에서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이제 치과용 임플란트 같은 경우가 비중이 이제 74%, 74.7% 정도를 이제 기록을 하고 있고, 그 외에 치과용 기자재 23.3% 정도 비중, 이게 전부입니다. 관련된 부분이 다른 사업하는 거 전혀 없고요. 그래서 이제 올해 예상되는 영업이익과 이제 지배주주 귀속 순익상으로 가이던스를 보시면은 올해는 이제 294억 원, 내년에 영업이익은 387억 원 정도 집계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배주주 귀속 순익상으로는 200억 원, 그리고 이제 273억 원까지 예상을 하고 있는데, 현재 시가총액하고 비교를 해서 보면 사실상 주가가 결코 싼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현재 주가는 우리나라 이거 관련된 비교 업체가 사실상 마땅한 그 비교 업체가 없어가지고 조금 애매하긴 한데, 해외 쪽에서 뭐 임플란트 관련된 회사들하고 좀 비교를 해서 봤을 때는 그래도 조금 다소 좀 저평가된 부분이 있지 않겠는가라는 그런 측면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 그 오늘 종가 기준으로 해서 그렇게 upside가 높은 종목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만, 일단 추가적으로 소폭의 이제 추가 수익을 낼 수는 있는 자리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좀 예상을 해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 성장성을 같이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앞서 시청자님께서 성장성은 좋은 것 같은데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최근에 나온 이슈가 또 건강보험 적용된다는 소식이 있잖아요. 7월 1일부터였죠? 네, 그런 소식이 또 있었고 그 전에 더 좋은 게 악재를 해소했다는 게 아닐까 싶거든요. 그 배임 횡령 혐의 관련해서 상장 실질 심사에 들어갔다가 제외된 거잖아요. 이 부분은 완전히 좀 해소가 됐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네, 일단 뭐 거래소에서 심사를 받았고 그 상폐 대상에서 제외가 됐기 때문에 뭐 리스크는 완전히 그냥 사라진 거고요. 사실상 이 제가 이제 그 생방을 운영하면서 치과 의사 선생님들이 사실 좀 있거든요. 횡령하고 배임 터질 때 오히려 이 종목을 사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이야기를 했을 정도로, 왜냐면 이제 그 치과 쪽에서는 오스템 임플란트가 없으면 장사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 이 기업이 만약에 실질적으로 이제 이런 이제 리스크 때문에 뭐 영업을 못 한다라고 한다면은 이걸 대신할 기업이 없다 이거죠. 그래서 오스템 임플란트는 뭐 횡령 터질 때 주가가 빠질 때 오히려 사야 된다라는 그런 이제 관련 그 입장이 좀 그 뭐라 해야 될까요? 그런 분위기가 좀 상당히 좀 많았었는데, 일단 뭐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런 횡령 배임 혐의에 대한 상장 폐지 위기는 제거가 완전히 됐고요. 그리고 아까 이제 말씀 주셨던 대로 이제 의료보험 적용에 관련된 그런 이슈는 사실상 이 기업에 있어서 호재가 분명히 되고, 그 호재는 사실 반영이 사실 좀 어느 정도는 됐다고 봐야 됩니다. 최근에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세부 상황을 보면 이제 의료보험 적용되는 게 2014년 이제 7월 달부터 적용이 되는 거고요. 또 이제 뭐 급여 대상이라든가 급여 적용 개수라든가 적용 부위 이런 것들을 모든 것을 한번 살펴봤을 때 일단 오스템 임플란트에 있어서는 누가 봐도 호재는 호재입니다. 단지 이제 조금 이따가 뭐 기술적으로 봐드려야 될 부분입니다만, 사실상 단기간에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고 또 매니저들 사이에서도 일단 상장 폐지 리스크가 제거가 됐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펀더멘털을 보고 사야 된다라는 관점으로 여기까지 올라오긴 한 건데, 사실상 뭐 성장성이라고 한다면 이제 사실 냉정하게 이야기를 하면은 성장성이 가파르게 나타날 수는 없는 부분이고요. 어떻게 보면 노인 인구가 이제 노령 인구가 이제 사실상 뭐 2020년, 2030년 가면 갈수록 좀 늘어나는 건 분명합니다. 분명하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이 임플란트를 이제 하는 사람이 완전히 고성장을 막 엄청나게 크게 늘어나거나 이런 것은 아니라고 봐야 되고, 점진적인 이제 성장세가 좀 나타난다고 봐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해외 쪽에서의 성장이 좀 얼마나 나올까, 이게 좀 저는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해외 쪽에다가 전 세계 각지에다가 이제 자회사를 설립을 했습니다만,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게 잘 안 돼가지고 작년에 조금 구조조정을 한 것도 있거든요. 철수한 것도 있고. 그래서 지금 이제 국내에서의 성장은 꾸준하지만 해외 쪽에서 성장이 더 가파르게 나타나야지만 주가가 현재 위치에서 더 크게 오를 가능성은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부분들은 눈에 띄지 않고 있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의 upside는 크지 않다, 이렇게 좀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일단 관전 포인트는 해외 시장에서의 성장성이 확인이 돼야 된다. 개선세죠. 개선세가 확인이 돼야 된다고 얘기를 해주셨고요. 그 전에 또 고령화 사회에서 수혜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 성장성이 좀 가파르기보다는 꾸준하게 이어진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근데 주가는 가파르게 올라왔고요. 이런 상황에서 그럼 upside가 열려 있긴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어느 정도나 좀 올라갈 수 있을까요?
예, 일단 뭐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단기간에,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단기간에 분명히 좀 꼭지라고 좀 보고요. 예, 이게 envelope 지금 약간 화면상으로 좀 오타가 있는 것 같은데, envelope 선이라는 그 기술적 그 흐름을 파악하는 선이 있는데, 21선 이동평균선 대비해서 주가가 20% 이상 올라가 버리면은 단기간에 고점이라고 이제 파악을 합니다. 보통 이제 뭐 기관 투자자들이든 외국인 투자자들이든 21선 이동평균선 기준으로 잡고 만약에 20% 이상 올라가면은 그 자리에서는 이렇게 공격적으로 안 사거든요. 그래서 단기간에는 일단 고점이라고 보고, 만약에 우리 그 시청자님께서 비중이 지금 굉장히 좀 많으신 상태면은 지금 자리에서 좀 일단은 줄여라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긴 한데, 비중 자체가 뭐 15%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조금 더 기다려 보셔도 좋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일단 뭐 단기간에 짧게 보실 거면은 지금이 단기간 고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수익 실현을 하는 게 맞긴 맞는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해외 이 임플란트 관련된 업체들하고 비교해서 봤을 때 4만 원 선까지 일단 뭐 상승 가능성이 좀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아까 이제 envelope 선이라는 게 저 위에 지금 올라가 있는 선인데요. 길게. 여기가 일단 고점이에요. 일단 단기간에는. 그래서 이 자리에서는 바로 치고 올라간다기보다는 조금 조정을 받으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는 거고요. 근데 이 조정을 만약에 또 너무 거칠게 받아버리면은 수익 난 게 그대로 좀 반납이 돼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수익은 이제 챙기면서 챙길 수 있을 때 챙기는 게 사실상 가장 좋긴 하거든요. 그래서 33,000원을 이탈을 하게 되면 일단 그냥 전량 수익 실현하는 게 맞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단기간에 그냥 짧게 볼 생각이시라면 지금이라도 지금 가격에서 수익 실현하는 게 맞고요. 만약에 나는 좀 길게 볼 생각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33,000원이라는 가격을 지지선 삼아서 4만 원까지 보유하시되 33,000원 이탈 시에는 전량 매도해서 일단 수익을 챙기는 전략도 필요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명쾌하게 제시를 좀 해주셨어요. 시청자님, 네, 듣고 계신가요?
네, 네.
네, 시청자님. 여러 가지 좀 방안을 말씀해 드렸습니다. 투자 성향에 따라서 좀 참고해 보셔야 되겠어요.
네, 잘 알았습니다. 네, 네.
네, 수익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시청자님.
네.
네, 단기적, 장기적 방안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보시는 분들도 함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 전략 함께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앞서 살펴보셨던 조용구 전문가 단기적으로는 목표가가 36,000원이고요. 장기적으로 가져간다면 4만 원 제시되고 있습니다. 손절가는 33,000원이고요. 유진투자증권 정재웅 부지점장 투자 의견은 차익 실현 관점에서 매도입니다. 목표가 36,000원 그리고 손절가 33,000원 동일합니다. 네, 간단하게 한 번 더 짚어보면 부지점장님 이 매도 의견 주셨는데 같은 입장으로 봤을 때 단기적으로 접근했을 때 36,000원 고점을 주신 거죠?
그렇습니다. 이제 그 오스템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뭐 그 상장 폐지 가능성이라는 그런 악재는 이제 소멸이 되었고, 그것이 이제 주가를 밀어 올렸고, 그리고 의료보험 혜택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주가에 반영이 됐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1차적으로 상승하고 이제는 좀 쉬어가는 부분이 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그 쉬어간 뒤에 이제 실적 부분들이 뒷받침이 큰, 실적이 얼만큼 뒷받침이 되느냐에 따라서 주가는 방향이 또 상승 쪽으로 나오든 하락 쪽으로 나오든 이렇게 된다. 당분간은 이제 기간 그 1차 상승 이후에 횡보나 조정 구간에서 진입을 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차익 실현하고 보시는 게 오히려 낫겠다 하는 판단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단기적인 관점에선 두 분 모두 의견이 좀 겹쳐지니까요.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첫 종목 오스템임플란트 살펴봤고요. 다음 종목은 게시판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또 월요일이라서 많은 분들 문의를 주셨는데요. 문자 참여해 주신 8235님의 쌍용차 살펴보겠습니다. 매수가가 8,680원이시고요. 비중이 100%입니다. 오늘 종가가요. 0.6% 하락하면서 8,130원의 거래가 마감이 됐습니다. 자, 부지점장님, 이 종목이 지금 최고가를 찍고 계속 밀려 내려오는 상황인데 시청자님이 100%를 좀 담으셨습니다.
네.
어떤 전략이 좀 필요할까요?
네, 쌍용차는 이제 뭐 그 아시다시피 그 SUV를 위주로 해서 자동차 완성차 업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구조조정 효과를 뭐 기대를 하면서 특히나 이제 신차, 내년도에 신차가 나온다고 하면 신차 효과도 누릴 수 있는 이런 종목이다. Turnaround를 기대하는 종목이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뭐 완벽한 turnaround를 이루기에는 올해는 시점이 좀 상황이 녹록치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 내년도에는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이 드는 종목입니다. 차트를 보면서 매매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리죠.
쌍용차 주가가 turnaround의 가능성을 점점 높여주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뭐 지금 12,000원부터 한 8,000원까지 쭉 밀렸지만은 이것은 올 1분기 때 상승한 부분들을 까먹는 요 정도의 수준이고, 지금 완성차 업체들 주가 대비해서 이 주가가 많이 빠졌느냐, 그렇지는 않다는 것이죠. 지금 뭐 현대기아차와 비슷한 주가의 움직임 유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다고 하면 자동차주들이 언제 상승하겠냐는데, 올해는 환율이라든지 또 경쟁 심화, 일본 쪽하고의 경쟁 심화 이런 걸로 인해서 자동차주들이 추세 상승을 보이기에는 좀 무리인 측면들이, 그러니까 어려운 환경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쌍용차도 거기에 벗어나지 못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따라서 주가는 뭐 한 7,500원에서 한 9,000원 정도의 이런 박스권 흐름을 당분간 좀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 어닝 모멘텀이 획기적, 어닝 모멘텀이 있다고 하면은 주가가 이제 박스권 돌파하고 추세 상승을 이룰 수 있는데, 지금 시점은 그런 시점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시점이 올 때까지 주가는 이런 횡보 과정을 펼칠 가능성이 크고요. 그래서 지금 시청자님께서 그 8,500원 매수가인데 100% 비중이에요. 8,600원대 100% 비중이기 때문에 9,000원 정도가 박스권 상단이라 보면은 8,500원부터 9,000원 수준에서는 매도 전략으로, 그러니까 비중을 계속 줄여 나가시는 게 좋겠다 하는 판단이고요. 주가가 그 7,500원이 깨지지 않으면서 8,000원 언더 쪽으로 나올 때는 뭐 저가 매수 한번 해보는 것도 고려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큰 흐름은 쌍용차는 당분간 횡보 쪽이니까 횡보에 맞는 투자 전략을 세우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청자님, 비중 때문에 좀 고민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정재웅 부지점장의 의견 들어보시면서 좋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전화 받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수고하시네요.
네. 목소리가 굉장히 좀 우아하신데요. 시청자님, 어떤 종목이 또 고민이신가요?
조이시티요.
아, 조이시티 사셨어요? 예, 매수가 비중 알려주세요.
네. 23,000원에 40%요.
23,000원에 40% 들어가셨다고요? 아, 시청자님 비중을 좀 많이 실으셨네요.
네. 네. <laughs>
아, 네, 그러시군요. 처음에 들어가신 거세요? 한 번에?
아니요, 조금 높을 때 좀 들어가고 조금 더 섞었어요.
그러시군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자리에서의 가장 큰 고민은요. 오늘 장에서 좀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네, 이제 21선을 올려놨고 61선 밑에 있기 때문에 뚫고 갈 수 있을지, 또 오늘은 거래가 많이 됐는데 또 수급이 좀 안 좋아서 그것까지 좀 물어보고 싶어서.
네. 네. 아, 그러셨군요. 알겠습니다. 청장님 잘 알아보고 이렇게 전화를 바로 주셨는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두 분 중에 어느 분께 좀 자세하게 들어볼까요?
네. 전번에 하실 때 조용구 선생님께서 하셨거든요.
아, 네, 그러셨어요.
그래서 좀 거기다 <laughs> 물어보고 싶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조용구 전문가님 연결해 드릴게요. 받아주세요.
네.
예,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조용구 전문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일단 조이시티를 사실상 이 방송에서 제가 종목 헌터스 시간에 지난 회차에서 사실상 방송에서 언급을 한번 드리기도 했었는데요. 일단 주가가 이제 32,000원 선대까지 올라갔다가 최근까지 좀 떨어졌던 이유 자체는 해외 쪽으로 이제 수출이 나가는 뭐 프리스타일 풋볼이라든가 프리스타일 농구라든가 이런 게임들에 대한 성과가 이렇다 할 만한 성과가 아직까지는 구체적으로 이제 나오는 게 없다 보니까 기대치로 상승을 했다가 지금 주가는 반대로 좀 빠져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주가는 현재 최근에 한 두 달 동안의 주가는 대략 한 17,000원에서 21,000원 사이에서 좀 박스권을 좀 치고 있는 상황인데, 그나마 이제 17,000원에서 18,000원대 요 가격대로 내려오게 되면은 지금 이제 신한금융 창구를 통해서 자사주 신탁 계약이 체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가를 조금 이제 방어를 해주는 그런 역할들을 좀 하고 있고요. 반대로 이제 근데 또 2만 원에서 21,000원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자사주 취득 자체는 거의 들어오지 않는 상황에서 이 구간에서는 뭐 투신권이라든가 이런 좀 기관들이 좀 들어와줘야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뭐 투신권이 들어오긴 했으나 연기금이라든가 그런 다른 주체들은 오히려 좀 매도를 해가지고 아마 또 박스권 상단에서 조금 이제 흐지부지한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최근에 들어서는 이 기업이 이제 넥슨코리아 쪽에서 넥슨코리아가 최대 주주였는데 스카이레이크 인베스트먼트 쪽으로 이제 지분을 조금 이제 넘기면서 스카이레이크 인베스트먼트 쪽에서 지금 경영권을 좀 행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사업에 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분명히. 그래서 뭐 남미라든가 이제 다른 이제 국가들로 이 게임 수출이 지금 활발하게 늘어나고 있는데, 분명한 것은 이제 사업의 속도를 내고 있다는 점, 그리고 이제 3분기에는 이제 또 모바일 신작 게임이 출시가 대기가 되어 있다는 점을 생각을 한다면은 아마 7월달, 8월달, 9월달 사이에서는 아마 매수가 전후에 또 상승세가 좀 나올 수 있을 거라 일단 전망해드리고요. 기술적 흐름 보면서 뭐 가격 전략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거는 여기 지금 박스를 이제 돌파를 이번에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이게 지금 최대 관건인데, 오늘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기관 주도하에 분명히 들어올린 건 아니지만 대량 거래가 터졌고 오늘 장대 양봉이 나왔다는 점이고요. 단지 이제 이동평균선의 저항이 분명히 있긴 합니다만 이 자리만 좀 박스권 상단이자 또 장기 이동평균선의 이 저항만 잘 돌파를 하면은 무난하게 24,000원까지 한번 좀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다고 봐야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손절가라든가 이런 것들은 손절가는 대략 한 17,000원으로 박스권 하단으로 설정을 하시는 게 맞다고 보여지고, 기간은 이제 한 두세 달 정도는 조금 더 기다려 보셔야 될 것 같은데 3분기 안에 24,000원까지 상승 가능성이 분명히 좀 있고요. 그리고 이 스카이레이크 인베스트먼트 쪽에서는 매번 이제 과거 위메이드라는 종목을 봤을 때도 여기서 오랜 기간만 장기 투자를 해서 끌고 가기보다는 어느 정도 사업을 확장하고 키워서 주가를 들어올리고 그리고 이제 차익 실현을 하게 해서 나가는 그런 주체이기 때문에 분명히 사업에 지금 박차를 가하고 있는 거고, 또 주가가 올라오면은 스카이레이크 인베스트먼트 쪽에서는 다른 쪽에다 또 매각을 하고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주가는 좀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아마 24,000원 선까지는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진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럼 스카이라이프 그 회사는 어디를 통해서 들어와요?
네.
스카이레이크 인베스트먼트 쪽이요?
네네.
예, 그 예전에 그가 장내에서 매수가 들어오는 게 아니고요.
있어요? 네.
예전에 이 넥슨코리아에서 가지고 있던 지분 일부를 스카이레이크 인베스트먼트 쪽으로 양도를 해가지고 지금 최대주주 특수관계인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 지금 경영권을 행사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장내에서 뭐 따로 매수를 하고 있는지 여부는 지금으로선 파악되고 있는 건 없습니다.
네.
네, 시청자님 답변 좀 해결이 되셨나요?
그러면은 내일에 특히 양봉이 나오면 더 들고 가야 되는지.
네. 네. 하나 더 궁금하세요?
네.
네.
그렇지 않으면 음봉이 떨어지면 다시 팔았다가 다시 밑에서 사야 되는 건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으로 좀 대응을 하고 싶으신 것 같아요, 시청자님께서. 내일 양봉이 나왔을 때 그대로 끌고 가느냐 여쭤보시는데요.
네.
네, 내일 양봉이 나오든 음봉이 나오든 그 트레이딩적으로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요.
네.
만약에 지금 전업으로 진짜 트레이딩, 기술적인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뭐 밀릴 때 어디까지 밀릴지 감안을 해서 뭐 사고 팔고 할 수는 있겠지만, 그게 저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상당히 좀 불필요한 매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그건 아니거든요.
왜냐면은 그게 오히려 매도를 해서 더 밀릴 때 사야지 했는데 또 원하는 가격 안 밀리면 그대로 또 날아가 버리면은 또 고점에서 또 추격하는 일이 생겨버릴 수가 있고, 증권사 그냥 수수료만 지불을 하는 셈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내일 양봉이 나오든 음봉이 나오든 조금 기다려보시는 게 차라리 맞을 것 같고, 괜히 불필요한 매매하지 마시고요. 24,000원까지 한번 기다려보시는 전략이 더욱더 좀 좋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제가 지금 말일경에 자금이 필요해서.
아, 그러셨군요.
네.
<laughs> 일단은 좀 그러니까 급하게 좀 자금이 필요하신 것 같은데요, 시청자님. 일단은 좀 단기적으로는 신호를 포착할 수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조용구 전문가의 의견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기다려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조이시티 좀 살펴봤습니다. 한 종목 더 살펴볼까요? 게시판에서 문자 참여입니다. 0525님께서 휠라코리아를 사셨는데요. 93,000원 매수 그리고 20% 들고 계십니다. 부지점장님, 휠라코리아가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을 보였었네요.
네.
오늘 들어가신 건 아니시겠죠?
오늘 들어가셨으면 잘 사셨죠?
<laughs> 네. 네, 6월 아니면 오늘인데 어떤 전략 필요할까요?
<laughs> 네, 그죠? 아, 네. 휠라코리아 같은 경우는 특히 의료주들이, 내수주들이 좀 부진한 측면들이 있습니다. 근데 종목별로는 의료주들도 강세를 보여주는 종목들이 있는데 그 기업들의 특징은 실적이 좋아지고 있다. 꾸준히 좋아지고 있다는 것이 특징이고요. 휠라코리아 역시 그 실적 부분들, 어닝 부분들 본다고 하면은 지속적으로 개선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휠라코리아 특히 국내 쪽보다는 해외 쪽, 특히 미국 쪽이 지금 많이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거기에 대한 수혜를 받고 있다. 그래서 국내에 또 지금 국내 정부 정책의 큰 흐름은 내수 경기 활성화거든요. 그러니까 경기 부양책도 내수 경기에 맞춰져 있고 결국은 내수 경기라고 하면 또 우리 소비 부분들이 살아나 준다고 하면 휠라코리아 같은 경우는 추세 상승을 지속할 수 있는 이런 종목이라는 판단이고요. 차트를 보면서 매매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리죠. 휠라코리아 주가가 보면 뭐 계속 점진적으로 작년부터 이렇게 쭉 우상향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속도가 가파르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휠라코리아를 매수하신 분들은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고 기업 실적이 호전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다소 답답하더라도 쭉 보유를 하면 나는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가시는 게 필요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시청자님 매수가는 뭐 상당히 오늘 진입했다고 하면 최근에 진입했다면 상당히 진입을 잘하셨다 하는 판단이고, 주가 모양을 보면은 지금 요번 그 10만 원대 상승 이후에 단기 조정 받는데 이 조정은 2분기 실적이 그 예상보다는 소폭 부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실적이 여기서 이제 개선, 실적 호전세가 꺾이는 것이 아니고 실적 호조세는 유지되고 있지만은 2분기 실적이 예상보다 조금 부진하다는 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주가가 조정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런 조정은 9만 원 초반 쪽에서 마무리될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하반기 또 그 3분기, 4분기는 또 의료주들의 성수기 시즌이 되거든요. 그래서 휠라코리아 실적 개선 추세 뭐 지속적으로 유지를 해준다고 하면 직전 고점인 10만 2,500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큽니다. 돌파하고 10만 5천 원 수준까지도 상승 흐름이 나올 것이고요. 뭐 이때 가면은 또 이 휠라코리아의 주가 상승 속도를 볼 때는 여기서 가파르게 속도가 붙는 것이 아니고 10만 5천 원 전후에서는 또 한번 조정 나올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뭐 천천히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따라서 목표가는 제가 10만 5천 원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손절가는 상승 추세가 훼손되는 지점이 8만 7천 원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추세 하단부를 깬다고 하면은 손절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들어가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좋은 평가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10만 2,500원 신고가 돌파하고 1차적인 목표가가 10만 5천 원이고요. 손절가는 8만 7천 원 제시되고 있습니다. 함께 참고하시면서 좋은 수익 좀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부 마지막 휠라코리아까지 살펴봤고요. 저희는 종목진단 2부에서 이어가겠습니다.